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아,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육신을 권하고 연약하나 날마다 속사람이 강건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을 수 있는 귀한 복된 하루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걸음을 주관하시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는 믿음의 자녀들의 삶들을 인도해 주시고 어, 걸음걸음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기도하며 승리하는 교회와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시종을 맡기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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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바로 봅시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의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데살로니가후서는 특히 <clears throat> 종말의 될 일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어, 진리를 믿을 수 있는 것이 참 어, 진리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신앙이 참 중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진리의 말씀 가운데 좌로나 치우침이 없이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제대로 믿고 가감없이 믿고 치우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거. 제가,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한참 신아무개라는 사람이 지금 한국 전쟁설을 얘기하고 빨리 이민 안 가면, 도망 안 가면 다 죽는다고. 그래갖고 한참 <laughs> 한, 이, 이, 짐 싸고 도망갔던 사람들 많이 있었어요. 근데 결국 불발이 됐죠. 근데 벌써 영이 어, 말로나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라. 여기 분별의 영이 하나, 하나가 있는데 뭐 받았다 떴다 뭐 계시 받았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절대 하나님 말씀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거. 또 하나는 우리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거. 미혹의 영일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을 조장하는 거. 미혹, 미혹의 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움의 영이 어둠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두려움의 영은 대적하고 두려움의 출처를 찾아가서 그것이 죄로 근원된 것은 죄로 근원된 것은 죄에 대한 것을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로 씻음받고 정결케 돼야겠죠. 회개하고 회개한 합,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이 두려움의 근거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두려워한다. 이 두려움의 영적인 것들이 있는 겁니다. 또 마음이 흔들리는 것도 마찬가지. 염려하는 거, 근심하는 거 주님 앞에 맡기고 나갈 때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 붙들어 주세요. 그래도 뭐 밑도 끝도 없이 막 흔들린다. 이게 바로 미혹, 미혹의 영이에요. 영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아무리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영으로나 계시로나 편지받았다고 깝쳐대도 먼저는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의 성취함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먼저는 배도하는, 배교하는 일, 또 멸망에 가증한 자가 거룩한 것에 서는 일, 그 두 가지가 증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예언되어 있고 다니엘서에도 예언되어 있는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 그 말씀 안에서 근거할 수 있는 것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고 복음이 편만하게 땅끝까지 증거되는 그때가 바로 이제 다시 복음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돌아서 이제 복음의 출발지였던 이스라엘 땅에 복음의 복음이 증거되고 유대인들이 회심하는 운동들이 일어나게 될 때 우리 이제 복음의 원점으로 돌아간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많은 보고에 의해서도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유대인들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숫자가 많아지고 그들이 이제 유대인, 유대교 안에서 저기 이스라엘 안에서 교회를 세우고 따로 그런 믿음의 모임들을 갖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죠. 근데 많이 핍박을 받고 있어요. 거기 안에서 방해도 받고 거기 앞에 아주 그냥 어, 정문 그, 그 회복이라는 그 영화 찍은 사람도 있죠. 음, 그 영화 찍은 사람이 그런 글들을 그런 영화를 찍은 모습들을 봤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가 아니라 이제 에, 이스라엘 백성의 회심 운동들이 일어날 것이고 복음이 다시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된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서게 되는 그 짐승이라 그러죠. 우상의 형상을 세우게 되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될 때 그게 바로 마지막 칠 년 환란의 시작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은 이 마지막 세대에 대한 그 잘못된 거짓된 예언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들이 여기 보니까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십 절부터 보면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결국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고 구원함을 받지 못함인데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면 하나님이 미혹해 했다는 거야. 그랬더니 그 십이 절에 보니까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
결국 진리를 믿기를 좋아하지 않고 그걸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열왕기상 이십이 장 말씀에 보면요, 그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이 연합해서 이제 길르앗 라못의 전쟁을 떠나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모든 선지자들이, 모든 예언자들이 아, 이번엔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가세요. 가세요. 모든 하나같이 다 그렇게 예언했어요. 근데 그래도 떠나기 전에 한 사람 선지자가 있는데 미가야 선지자가 있어요. 미가야 선지자는 특징이 아합 왕에게 길한 예언을 하지 않았대요. 책망하는 예언, 안 된다는 거, 하나님의 엄한 꾸지람을 많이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아합 왕이 생각할 때는 저 선지자는 나한테 감정이 나쁜가 봐. 좋은 <laughs> 예언을 안 해. 그래갖고 별로 감정이 안 좋은 상태인데 그래도 이제 다 의견을 취합하는 단계, 전쟁하기 전에 더 확증을 받기 위해서 미가야 선지자까지 불러요. 그러니까 미가야 선지자가 왔는데 그 왕궁에 있는 내시 한 사람이 오늘은 절대로 흉한 예언하지 말고 지금 경사스럽게 가서 길르앗 라못 가서 물리치고 승리해야 하는 쪽으로 길한 예언을 하시라고. 어, 좀 이제 이번에 좀 역할을 좀 잘하라고. <laughs> 그래 넌지시 내시께서 말씀을 하셨겠죠. 그랬더니 미가야 선지자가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이 준 말씀밖에 전할 게 없다고. 그리고 가서 딱 아합 왕 얼굴을 보니까 아합 왕이요, 당신이 도모하는 모든 일이 잘 될 것이고 이번 전쟁에도 잘 승리할 것이요. 됐죠? 그리고 이제 돌아가려고 하니까 얘 봐라고 또 음? 이렇게 음? 제대로 된 말을 하라고, 그냥 건성건성 하지 말고. 그랬더니 바로 그 다음에 제대로 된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 이 마지막 전쟁이 될 것이고 가면 죽게 될 것이라고. 이거 보라고, 이거 보라고. 좋은 예언 안 한다고. 하나님 말씀 좋은 말을 나한테 전해본 적이 없다고. 그랬더니 진실 있는 얘기를 합니다. 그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어떻게 거짓의 영이 왕의 모든 선지자 입에 넣어서 왕을 왕에게 대하여 화를 말씀하여, 그러니까 이 아합 왕을 잡는 방법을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치 하나님이 미혹을 주장하는 것 같지만 결국 지금 아합 왕은 어떤 왕입니까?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고 아세라 묵상 바알을 섬기는 이세벨을 아내로 얻어서 완전히 배교하게 하는 그런 엄청난 일들을 전 국가적으로 하게 한 왕이야, 왕이죠. 그래서 그 아합 왕에 대해서 이제 심판의 때가 악이 무르익고 꽉 차게 되니까 그 심판하는 방법을 거짓된 아합 왕에게 거짓된 영을 심어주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는 것이 바로 미혹의 역사예요. 미혹. 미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가 진리 안에 바르게 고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핍박이 와도 어, 여러 가지 눈앞에 아무 증거 안 보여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 있게 되면 이런 미혹의 영들, 이런 거짓의 영들이 역사할 수 없는데 흔들 수도 없고 두려움에 빠지지도 않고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선 사람들은 어, 다른 사람 어찌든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 말씀을 굳게 믿는 믿음 안에서 헷갈리지 않아요. 그러나 이 거짓 진리를 믿기를 좋아하지 않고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은 결국 그 자기의 속성을 따라 심판을 받게 되는 거짓 영을 믿게 되고 미혹의 역사를 받게 되고, 그러니까 본질적인 문제가 우리 사람 안에 있어요. 아합도요, 어쩔 때는 두려움에 회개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 뭐 어김없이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야 돼요. 원래 나쁜 왕인데 회개가 굉장한 능력이 되는 거예요. 마음을 돌이키는 거, 고민하는 거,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묻는 거, 하나님 앞에 머리 조아리고 아뢰는 거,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요, 어? 뒤끝 없어, 뒤끝 없어.
근데 계속 본질적으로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그런 자기 귀를 간지럽게 할 사욕을 쫓을 그런 거짓된 것이든 미혹의 역사든 어쨌든 자기 중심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결국 미혹의 역사는요, 거짓의 영은 아, 아, 갖고 놉니다. 속기 쉬워요. 마지막 때 우리가 영분별은 딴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비침받고 우리가 진리 위에 서 있는 것. 그러면 여러 가지 거짓의 영, 미혹의 역사, 배교하는 시대, 또 멸망에 가져간 것이 거룩한 것에 서는 적그리스도가 이제 완전히 드러내놓고 자기를 숭배하게 되는 one government, one religion, 한 정부, 한 종교의 지금 운동도요, 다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이 시대를 보면서 그게 먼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더욱더 이 마지막 때 진리 안에 굳게 서 있어야 될 이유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 구절에 사단의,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이래. 사탄도 능력을 행합니다. 표적도 행합니다. 거짓 기적까지. 기적의 역사는 하나님의 일들인데 그것을 거짓으로 꾸미는 거예요. 음. 마치 그, 그, 저기, 저, 마술사들 카메라 눈속임 하듯이. 우리는 그 순간 동작을 포착 못하지만 뻥 하면서 <laughs> 없어지는 거. 거짓 표적이죠. 자기가 그 무대 장치고 또 그런 거죠. 거짓, 거짓 기적. 또 능력과 표적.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안 되잖아요. 그 뭐, 이, 우리 진리 가운데 서 있지 않는 믿음, 십자가 붙들지 않는 믿음들은요, 와, 보여지니까 그냥 호딱호딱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더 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했대요. 그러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어, 그러니까 이 환란 전 휴거설을 바탕하는 얘기입니다. 그 중에 옮겨질 때까지. 익은 자들, 아, 신앙 가운데 깨어있는 자들, 하나님 가운데 기름 등불 준비된 자들 옮겨질 때까지 그 불법의 비밀한 활동들을 막고 있는 것이 하나님. 하나님 천사가 네 귀퉁이에 바람을 딱 주고 있잖아요. 동서남북 바람을 딱 주고 있다가 이제 강도 딱 잡고 있다가 요한계시록 말씀 보면 한 천사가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시킨 일들이죠. 그러니까 이 원수마귀가 제때가 됐다고 막 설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예언된 대로 기록된 대로 역사되는 시대인 것을 우리가 의심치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하나님이 처음과 나중이 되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많은 미혹과 거짓의 영들이 난무하는, 점점 더 그럴 거예요. 마지막 시대 때 참된 것이 무엇인지 헷갈릴 정도로. 음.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고 믿었던 사람이 흔들리면 같이 흔들리는 사람이 있어요. 의지했던 사람이 무너지면 같이 무너지는 사람이 있어요. 환경 붙들고 있다가 환경이 좀 여의치 않으면 신앙도 온데간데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이게 미혹의 역사입니다. 거짓된 영이, 두려움의 영이고 또 어, 마음을 흔들어보는 어, 미혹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더욱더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 때 진리를 굳게 믿고 어, 불의한 것은 어떤 능력, 어떤 표정, 어떤 거짓된 기적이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맞지 않는 거예요. 어떤 일확천금을 준다 해도, 세상에서 제일 좋은 명예를 준다 해도, 세상에서 모든 부귀와 영화를 준다 해도 우리가 이 땅에서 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님 나라 가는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어요. 오늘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우리 안에 진리를 굳게 믿느냐, 진리의 말씀 굳게 믿고 여, 여호수아에게 말하기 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가 여러 가지 육체인지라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면서 여러 가지 환경에 사람의 영향을 받아요. 그러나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다시 한번 다짐해야 될 것은 주님 바라보고 말씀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강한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우리 안에 불의를 좋아하는 속성들이 바뀌어야 돼요. 불의를 좋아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 계속 가지고 있으면 이 아합왕처럼 거짓의 영 꾀가지고 결국 마지막에 죽이는 법이 그거예요. 여호사밧도 분별하지 못하고 따라갔다가 죽을 뻔했는데 소리 질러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살 사람은 살고 죽을 사람은 죽었는데 그대로 미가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멸망시키는 방법이 바로 미혹의 영, 거짓의 영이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 결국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지 않았습니까? 아니죠. 진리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불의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종은 주인이 가는 곳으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의 자식이라. 욕심을 따라 행하기 때문에 우리 죄악의 본성대로 살게 되면 반드시 심판받게 돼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더욱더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이, 이 어수선하고 혼돈된 이 시대 더 두려워하거나 요동하거나 또 미혹, 미혹하고, 미혹하는 거짓의 영들에 속지 않게 하시고, 이미 사단이 활동한대. 계속 활동합니다. 이단에게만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전한다는, 어, 복음을 가지고 전한다는 교회 안에서도요, 정말 하나님의 바른 사랑의 정신과 믿음의 정신과 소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는 온전한 믿음 가운데 서 있지 않으면 다 흔들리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 때 더욱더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서 잘 어, 믿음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합시다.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이 마지막 시대 때 더욱더 우리 하나님 깨어있는 영을 주셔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더욱더 우리의 마음이 해이해지고 나태해지고 믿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환경에 흔들리고 두려움에 잡히고 여러 가지 미혹하는 영들의 방해와 공격거리가 되는 것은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서지 않고 진리 위에 굳게 서지 않고 우리의 마음의 여러 가지 속성들이 우리를 흔들리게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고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 이 모든 관계 가운데 이런 모든 어둠의 영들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더 충만케 하시고 또 토요일 날 있을 우리 오늘 있는 우리 철야 예배와 또 내일, 내일 있을 우리 바자, 아, garage sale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의도와 하나님 복음 전파를 위해서 헌신하는 모든 사업 위에 샬롬 선교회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또 강한 팔로 붙들어 달라고 더 많은 사람들 동참해서 거기에 같은 보람과 한 어, 믿음의 형제자매로서 더욱더 복음과 함께 더욱더 성숙할 수 있는 귀한 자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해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